기본 유연이 중요한 게 아니고 실전에서 봐봐. 실전에 이게 지금 유연보다 오히려 중요한 게 지금 실전에서 봐. 여기서 광 칠 때, 자, 지금 유연 올라가는 거 봐봐요. 자, 유연 씨 백십이 퍼센트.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가나? 너무 조금 올라가는데? 이게 이제 유연하기가 좀 떠야지 좀 더 올라가는데, 딜은 뭐 소박하게 이 등 정도? 뭐 딜은 별로 안 세죠. 이십이만이면, 그쵸? 딜은 아주 약해. 디피 이십이만밖에 안 나와. 이거 끌고 가야 귀찮으니까. 쿨게 아껴, 쿨게 아껴. 말했다. 쿨게 아껴. 쿨게 아껴. 쿨 쓴 사람 없지?
너무 멀리 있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방첨탑, 방첨탑 동선을 오늘부터 새로 쓴다. 알겠니? 자, 여기가 좋겠다.
가까이 가야 합니다. 사정거리에서
자, 먼저 나오지 말고 오 초 있다 나와. 알겠지? 오 초 있다 나와. 오 초 있다. 오 초. 카운트 끝나면 나와. 알겠지? 자, 카운트 하면 클릭해. 나오지마, 나오지마. 카운트, 카운트 하면 클릭해. 끝나고 클릭해. 알겠지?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자, 블러드 올렸고. 자, 오늘부터 방첨탑 동선 제가 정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디피 뭐 육십만밖에 안 나와. 딜이 너무 약해. 황파 세팅에 비해서. 인정합니다. 유연 세팅의 단점. 딜이 약한 탱커. 야, 부활 있다? 아니 근데 피통이 꿈적당해서 탱하는 재미가 없어. 뭐 최저도 안 키고 방벽도 안 키고 무슨 어? 썩어막스도 맞고 하자 그냥. 맞고 힐 조작하자. 자일. 자일도 지금 팔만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어? 이거 이거 가지고 못 팔아. 자일 구만까지 올리자. 바닥도 밟아 이거. 이거 바닥도 밟고 탱해서 자일을 올려서 어? 힐도 높은 탱커를 팔자. 브레스 맞고.
사기침 올리면은 받은 피해가 줄어드니까 사기침 안 올리고. 자, 팔만만 가자. 팔만만. 팔만만. 자, 최저 올려서 최저로 힐빵 튀기. 최저 키면은 미터기에 최저량이 집게 된단 말이야. 최저 키니까 칠만 구천까지 올랐어. 좀만 더 힘내면 돼. 기다려봐. 바닥 밟아. 팔만만 가자. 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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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만. 팔만. 자, 좋아. 연전연승. 자, 칠만 팔천. 생성 먹어. 팔만 이천 좋아. 생성으로 팔만 뚫었다. 보이지? <laughs> 자, 팔만.
대상이 없습니다.
음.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자, 슬라임을 잡고 하자, 이거는. 여차하면 나가서 잡으면 돼, 이거. 바닥 깔리면 지저분하면 나와서 바깥에서 마무리하자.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근데 제가 저번에 괴저주간에 그 세팅에 대해서 언급한 적 있잖아요. 그 타락도 결국은 유연성 댕감의 적용을 받기 때문에 이 유연 퍼센트 지금도 백이십 퍼센트잖아요. 그쵸? 유연 퍼센트가 비정상적으로 올라가면은
그렇게 유연 유연 하더니 결국 손연재만큼 유연해졌네요 형님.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키키읒. 약 팔며 즐거워하는 모습 참 보기 좋습니다.
자, 얘, 잠깐, 잠깐, 나가서, 나가서. 야, 야, 저기, 야, 방첨탑 출근 내가 정한댔지. 기다려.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출근 내가 정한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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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대기. 나 바닥 걸려서 대기, 대기. 자, 나와. 야, 근데 가시는 나 몰라. 자생해. 가시 이거 차단 잘 보고 재구성 차단 보지 가시 봐, 가시. 가시. 제집게 올려줄게, 제집게 올려줄게. 가시 차단 봐, 가시, 가시 차단. 가시 차단. 가시 질병해지하고 재구성은 몰라. 재구성은 차단 안 하면은 질, 광파에서 늘어나니까 이득이야. 자, 영혼상도 괜찮아. 나 유연, 유연 탱커라서 영혼상 들어가도 어차피 간지러워. 자, 가시만 봐, 가시만. 가시만 보면 돼, 가시만. 알겠지? 가시만 봐.
자, 눈깔 중점 이제 십육 점까지 올라갑니다. 이거 그냥 고감으로 버티겠습니다. 가볍게. 어차피 영호상은 탱이 아픈 거기 때문에 차단 안 해도 상관없어. 가시는 딜러한테 들어가기 때문에 차단 봐야 되고. 그냥 그래. 어? 지금 영호상 들어가는 십구 단 이거 뭐야 이거 경화. 어, 자매. 아프지 않아? 봤지? 탱은 요렇게 하는 겁니다. 다 잡았니? 정영님 후원 감사합니다. 가자.
Three, two, one.
그러니까 제가 언급한 게 아까 말하던 게 뭐냐면은 이 타락 바닥도 결국은 유연성 댕감의 적용을 받고 고감으로 시-, 실제로 고감으로 상쇄가 되기 때문에 지금처럼 타락이 높아도 바닥이 자주 깔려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예? 제 자생으로 다 커버가 된다는 얘기니까. 지금 말하는 특화보기는 어, 응격, 응격 때 특화 오르는 그 아제레트 있죠? 그걸 찼을 때 아니면은 그러니까 그걸 차고는 좀 수월하게 되는데 그걸 안 차고 되는 거는 제가 안 해봐서 뭐라고 말을 못 해보겠어요. 제가 요즘에 보기를 굉장히 심도 있게 파는 게 아니라서 이제 그 세팅이 얼마나 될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눈깔바닥 두 개야 지금. 아파. 많이 아파. 자, 눈깔바닥 두 개. 자, 우리 근데 저쪽에, 저쪽에 통로를 안 잡았잖아. 통로 좀 안 잡고 서운하지 않냐? 저기 재밌는 거인데? 그치? 저 잡고 가야 되지 않을까? 구더기 꿀맛이란 말이야. 고감이 지금 고감 이십사만이잖아. 사계침 쓰고 고감 쓰면 어때? 고감 지금 얼마야? 십칠만이잖아. 저, 뭐야, 방막을 안 써도 어때? 어? 그냥 그럭저럭 버틸만 하잖아. 고감이 없어지면 방막 쓰고, 그죠? 고감이 없으면 방막을 써야지. 아프니까. 이거 한 대가리 하고 갈까? 자, 어, 잠깐, 잠깐. 여기 방첨탑 뭐지, 이거? 자, 아, 자, 방첨탑 말고, 어, 이 방첨탑, 야, 야, 이거 구더기 잡고 가자, 구더기.
안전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가만 있어봐. 이거 내가 몰아서 이쪽으로 나올게. 알겠지? 기다려, 그냥 기다려. 기다려. 말했다, 기다려.
자, 동네 한 바퀴. 야, 야, 나 이, 이동불가, 이동불가. 야, 나 다, 나와줘, 나, 야, 나와줘. 야, 이동불가 걸렸어, 이동불가. 그래.
좀 더
이감이 아니야, 이동불가, 이동불가. 자, 유연성 백이십이 퍼센트. 자, 에이치피 구만 사천. 저 풀링할 때 이동불가 걸리면은 아주 골치 아프겠는데? 자, 투신 있겠, 있는데 쓸까 그냥 쓰, 쓰자, 그냥. 맛있는 거 많이 나왔다. 바닥에 가겠다, 이거. 구더기가 이게 아파서. 자, 방첨탑 또 끌고 또 좋은 위치로 가보자, 한번. 야, 뚝배기 피 꿈쩍도 안 하는 거 보소, 미친, 진짜. 야, 뭐 피가 안 달아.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야, 가자, 가자, 가자. 여기가 물이라서 여기가 좀 달거든? 요 정도? 이번 주가 물이라서 여기가 아주 좀 달아. 잠깐만 있어봐. 여기, 여기. 이거 끌고 무리 쪽으로 끌고 갈게. 참고로 이 구간이 굉장히 아픕니다, 진짜. 진짜 눈물나게 아픈 구간이야, 여기. 탱하시는 분들 알고. 무리경화 때 여기 잘못 보면 그 훅 갑니다. 이거 따라하면 안 돼, 이거 따라하면 안 돼. 제가 미리 경고 드렸습니다. 이거 따라하는 건 안 돼. 이거 뭐 글로벌에 따라하고, 어? 원래 이렇게 탱하는 걸 배웠다고 하면 안 됩니다. 이건 절대 따라하면 안 돼. 여기는 몰면은 진짜 굉장히 아픈 구간이야, 이거. 알겠죠? 지금 도망가는 게 양초 때문에 빼는 겁니다. 양초는 빼줘야지. 자, 양초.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대박 한번 해줄래? 어, 죽었나? 템? 힐러? 아니지. 야, 넓은 데로 나가자, 이거.
너무 멀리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이게 죽는 게 근딜이 백이 맞고 죽은 거야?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언제 오니? 올 때 안 됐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삼자문이 안 열렸다고? 괜찮아. 어차피 boost는 영원히 탱 가능해, 여기서. 영생을 살고 있다, 여기서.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주정 수반에 두반. 이거 따라하면 안 돼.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근딜이 양초 뺄 때 회전백이랑 아마 그거 맞고 준 것 같은데, 화살 맞고 준 것 같은데, 저게 그러니까 양초 때문에 내가 일로 뺄 걸 그랬다. 제가 이렇게 앞뒤로 빼니까 근딜들이 회전백이 대처가 안 됐나 봐, 방금. 근딜들이 살아서 화살 차단했어야 되는데, 근딜들이 먼저 죽는 바람에. 자, 전체 딜량 십사만밖에 안 나오네. 약하네. 블러드 있지? 자, 이거 죽손할 거야. 해골 보지? 죽손할 거야, 저거.
Three, two,
야, 냄새 제는데 블러드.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야! 야, 이거는 내가 허락하지 않았잖아. 나는 괜찮은데 이거 잘못하면 들려주고 죽는단 말이야. 어? 나는 괜찮지. 응? 나는 광치니까 좋지. 어, 혹시라도 딜러들 죽으면 또 이렇게 마음 아파하잖아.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이거 뭔다고 뭐 제가 아픕니까? 바닥에 깔려서 살짝 아파 보이긴 하지만 어차피 자생이 좋기 때문에 금방 또 피가 찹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어, 왜 피가 아프지? 잠깐만. 왜 아프지? 아, 치감이었구나. 그래, 그래. 방금 치감 페이지라서 제가 좀 아파 보였는데 치감이 지났으니까 괜찮습니다, 이제.
너무 멀리 있습니다.
라일방 쪽으로 하자. 투신쿨도 필요해. 아니다, 아니다. 그 공터에 뚝배기 잡고 하자. 근들 두 명이니까.
이런, 우리 가정부들을 모두 죽였구나. 바닥이 온통 피로 물들고 있어.
뚝 없다고 왜 없지? 잡았어, 언제? 언제 잡았어, 우리? 잡았나, 이거?
나와 함께
아, 이게 이틀면서 해가지고 <laughs> 잡았는지 기억도 안 나네. 언제 잡았지? 여기도 이렇게 물면은 이제 원래 안 됩니다, 이거. 이것도 이제, 어, 경고문. 자, 이렇게 물면 안 돼요. 글로벌에서.
조심해.
경고 드렸습니다. 여기가 우상이 지금 우상이 하나 들어갔죠? 우상이 들어가면 굉장히 아파, 여기가.
조심해.
야, 이거 생성된 사람 나 거리 좀 줘봐. 혹시 모르니까 이거. 없니? 딜하나 바쁘니? 어, 그래, 바다인밖에 없다. 여기가 봐봐. 생선 먹자. 여기가 우상이 데모한테 들어가면은 평타가 많이 아파, 여기가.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에이치피에스 칠만? 뭐 이 정도 먹어, 나와야지 뭐. 그러니까 힐량이 고감이 핵고감 들어가서 엄청 단단해요, 고감이. 그러니까 고감 감기는 거 봐봐, 지금. 고감이 이십육만까지 올라가죠, 지금. 용도 안 떴는데. 지금 표장이랑 용 뜨면은, 제가 봐봐, 고감. 표장이랑 지금, 지금 삼십만 들어가죠, 삼십만 오천. 여기서 표장 쓰면은 고감이 삼, 삼십오만까지 간다는 얘기야. 방금 고감 삼십오만 봤습니까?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차단 좀 봐, 이거. 고감이 힘, 특화, 유연 세 가지 개수의 영향을 받아요. 힘, 유연, 특화까지 세 가지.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힘, 유연, 특화가 다 비슷하게 영향을 받는데 힘, 특화, 유연 중에 가장 올리기 쉬운 게 힘이잖아. 힘이 제일 많이 오르니까. 그러니까 힘을 올릴수록 고감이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어차피 특화나 유연은 보통 다 비슷하게 붙어있으니까 그냥 그래. 템 파밍하면은 어차피 가속, 적정 가속에 치타를 안 맞추고, 어? 유연을 맞추기 때문에 유연이나 이쪽은 비슷해. 그래서 이제 보통 고감이 많이 감긴 이유는 퍼센트 타락이랑 지금 이제 제 세팅이 힘 세팅이기 때문에 그 연금장신구에 힘 오르죠. 그쵸? 연금장신구에 힘 오르고 힘이 거의 삼천 가까이 오르잖아요. 그쵸? 그거 플러스해서 용, 용 버프 뜨면 용에도 거의 삼천 정도 오르고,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해서 방금처럼 감기는 거니까 유연 퍼센트를 <clears throat> 그걸로 해서 확실히 눈이 아파. 혹시 지금 제가 자유지대부터 저택 두 바퀴를 돌고 있는데 아직도 유연 세팅이에요? 어, 사귄 거를 제가 뭐 이거, 이거 언제 왔어요? 아직도 유연 세팅이 별로 안 좋아 보인다 생각하시는 분 있습니까 혹시?
물론 여기서 생각해야 될 거는 세팅이 됐을 때, 전 세팅이 됐고 이제 여러분들이 유연 세팅 하고 싶다고 했을 때 세팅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세팅을 되기 전까지는 약하겠지. 그래서 그러니까 세팅이 되면 당연히 지금은 약간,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 이제 세팅하기 쉬운 세팅, 뭐 황파 세팅이나 이런 거는 세팅하기 쉬우니까
못하리라.
잡을까? 이거 잡으면 이거 딜러들 줄 건데 패스하잖아, 패스. 여기는 잡은 거 상관없는데 딜러들이 죽기 때문에 저기 밑에서 잡을 그, 그 뭐지, 꼼수 써서 잡을 수도 있긴 한데 게이지 어차피 오버하니까 패스하겠습니다 그냥.
늦었습니다. 잠깐, 당신들은 누구죠?
빨강색 회피 카드는 별로고 제가 볼 때 그 제구통인가? 그런 거 있는데 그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보석을 유연이랑 유가로 받고 유연, 유연에다가 가속 조금 붙은 걸로 보석을 받고, 그 다음에 그거 옆에 카드에다가 그거 뭐지? 스탯 재배치하는 거 있거든요. 재배치? 그거 쓰시면은 그거는 쓸만할 것 같아요. 그니까 그 쐐기 일 등이고 뭐고 아무튼 걔가 그렇게 세팅하는 거 왜 그래? 어? 부스트만큼 임마 세팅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래 그래. 어? 야, 걔한테 부스템 던져주고, 어? 이 부스템 주고 그 템 찰래 이 템 찰래 못 차겠니? 어? 야, 쐐기 일 등이면 게임도 오지게 잘하는 애일 거 아니야. 그치? 어? 야, 푸스템 던져주면 내 템 차지. 어? 없으니까 임마 그렇게 차는 거 아니야. 그래 그래. 어? 부스트처럼 세팅하고 싶지만, 어? 본인이 가진 템들이 똥템이니까, 어? 있는 템 임마 덕지덕지 차가지고 그렇게 세팅한 거 아니야. 형어는 그니까 공방 밸런스 아제라이트 그 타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공격적으로 봤을 때는 황파에 미치지 못하고 수비적으로 봤을 때는 유연성에 미치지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느낄 땐 그래요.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공격적으로나 수비적으로나 영향력이 있는 타락인데, 어? 공격적과 수비적을 각각 놓고 보면은 황파, 그러니까 공격적에는 황파, 수비적은 유연성에 미치지 못해. 그러니까 어중간해. 제가 느낄 때는.
그쵸. 타락 수치가 낮아서 그 타락 깔맞춤용으로 쓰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타락이 내가 만약에 십삼이야. 아, 십, 십칠이야, 십칠. 아, 아, 십칠 아니지. 제가 만약에 타락을 그 망상을 안 뽑는 세팅하고 싶어. 근데 타락이 지금 만약에 제가 이십칠이야. 이십칠이면은 망상 안 뽑는 세팅이 삼십구가 제일 베스트잖아. 그쵸? 삼십구가. 그러니까 망상이 그, 어? 이십칠에서 형원 하나 끼면 딱 삼십구 깔맞춤이 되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세팅에서 깔맞춤을 하기 위해서 그걸 차서 어, 타락 세팅을 하겠다. 약간 요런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제가 뭐 그분이 아니기 때문에 왜 그렇게 차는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그런 이제 타락 세팅 수치를 맞추기 위한 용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게. 그러니까 형원이 제가 선호하지 않는 이유는 탱킹적으로 봤을 때는 랜덤 요소가 심하기 때문에, 야 미친, 이거 엔다였으면 좋은 템인데, 그치? 랜덤 요소가 심해서 어? 탱킹적인 그 스탯으로 쓰기에는 그 랜덤성이 싫고, 공격적인 아제로트 쓰기에는 물론 이제 그 잘 뜨면은 투신이 더 자주 쓰긴 하는데, 음?
강력한 육체와 몸.
어차피 투신을 킵해야 할 때는 킵해야 된단 말이야. 다음 빅풀 때 투신을 아끼던가 다음 무리 때 투신 있어야 되는데, 형원 뜨면은 투신 크리 오겠지 하고 투신 쓰기에는 약간 좀 이제 위험 부담이 크다 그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실전에서 탱하신 분들 뭔 말인지 알죠? 다음 무리에서 내 투신 오픈에 켜야 되는데, 지금 만약에 평균적인 형원 업타임이 나오면은 지금 투신 키면은 어? 다음 풀링에 투신이 오는데 이제 안 뜨면 안 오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좀 불만족이다 그거죠. 그 질적으로는 어차피 황파가 세니까. 좋습니다. 이게 뭐 입털면서 해서 정신없이 돌았네 그냥. 근데 이게 세팅이 단단하니까 입털면서 해도 별로 탱하는데 부담이 별로 없네요. 던전 디피도 십일만. 음, 뭐 그럭저럭 나오네요. 그쵸? 캐릭이 빨개졌다고요? 어, 요렇게 세팅하고 지금 돌고 있습니다.